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만나야 일상이 감사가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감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믿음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느냐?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구원을 받게 되죠.
아멘.
그런 것처럼 감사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곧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늘 감사할 수 있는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럴 때에도 모든 마음의 갈등을 이겨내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병들었는데 하나님이 안 고쳐줘. 그런데도 감사하는 거야. 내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 그러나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아. 하나님조차도 나를 돌보지 않는 것 같아. 그래도 감사하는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그럴 때 감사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게 아닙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가운데에서 감사하는 것이 진짜 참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이 하나님께서 세 마디를 하셨어요. 세 마디. 한 절을 우리가 읽었는데 세 마디를 하셨는데 그 첫 마디가 뭐냐 하면 범사에 감사하라. 두 번째 마디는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 번째 마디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감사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의 일상에 감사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물론 육체가 피곤하기도 하고 힘든 일도 있고 사는 게 고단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열심히 교회로 달려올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교회 무사히 도착했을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 이렇게 집사님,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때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진 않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오늘도 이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교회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감사할 것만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를 많이 주시지만 정말 감사할 수 있는 일만 그렇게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의 인상이 실타래처럼 엉켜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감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살기 힘든 상황이 왔을 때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어려운 상황이 왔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그러나 저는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죽어도 감사하고 살아도 감사하고 망해도 감사하고 흥해도 감사하고 내가 계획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져도 감사하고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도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는 감사라는 말씀을 우리한테 직접 하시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감사하라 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다가 갖다가 집어넣으셨느냐 하면 예수님 안에다가 감사하라를 갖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에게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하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감사를 예수님 안에다가 집어넣어 놨더니 생명까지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감사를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래서 누구를 찾아가야 되느냐 하면 예수님 안으로 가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라를 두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우리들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왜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는 스스로 감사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자기의 생명까지 주시는 희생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를 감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꾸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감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예수님 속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의 일상이, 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감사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고 오늘 하나님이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얘기냐? 우리들은 스스로 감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스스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못 된다는 거야. 그러나 우리 주 예수를 힘입으면, 우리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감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에, 내 인생에 왜 감사가 없을까? 그거는 내가 예수님 안에 확실하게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확실히 들어가면 정말 힘들어도 감사가 나와요. 어려워도 그래도 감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건 예수님 안에가 아니라 예수님과 떨어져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감사를 못하는 건 여러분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지 못한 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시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감사, 하나님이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가지고 계시면서 자기를 만나러 오는 사람들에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감사하라라는 명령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그 감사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면 우리의 일상이 감사가 될 수 있다. 확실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삶이 이루어지려면 여러분들 예수님 분명히 만나고 계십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님 안에 계십니까? 정말 예수님 안에 내가 있다라고 확신하십니까? 만약에 내가 예수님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면 빨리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를 다시 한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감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는데 그 감사를 어디에다가 뒀다 그랬어요? 예수님 안에다가 뒀어, 감사를. 예수님 안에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감사하는 삶을 살고 감사하는 믿음의 삶을 살고 감사하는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 감사를 가지고 계시고 그 감사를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감사가 있고 거기에서만 감사를 우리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의 일상을 감사로 바꾸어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의 감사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예수님 없으면 일상의 감사는 없고 늘 불만과 불평만 있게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사마리아 갈릴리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를 걸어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게 되었는데 10명이나 되는, 참 많기도 해요. 10명이나 되는 나병에 걸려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여러 말 하지 않았어요. 너희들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어라. 그들이 예수님 말을 듣자마자 제사장을 향해서 막 가는 거예요. 제사장을 향해 가는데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가는 도중에 길 위에서 그들의 병이 깨끗이 나았다는 거예요. 10명 모두가 깨끗이 병이 나았어요. 그런데 그 10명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다시 찾아와 예수님이 안 가고 거기 계신 거예요.
예수님 딴 데로 가버리시지 않고 그 자리에 계실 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이 병이 낫지 않았느냐. 그런데 9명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돌아온 사람이 이 한 사람, 이방인 이 사람밖에 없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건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믿음을 고백한 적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고침받고 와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고요. 뭐라고 했느냐? 엎드려서 감사합니다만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믿음이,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가 감사하러 예수님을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그가 감사하러 왔을 뿐인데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다. 그리고 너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 속에
감사 속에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그러니까 감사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다른 표현인 거예요. 감사를 잘하는 사람에게는 믿음이 있는 사람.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믿음이 많이 있는 사람이야. 감사를 크게 하는 사람은 믿음이 큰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 감사가 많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그래서 만나야 돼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감사했더니 그 감사가 믿음이 됐고 그 믿음이 그들을 구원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꼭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일상이 뭐가 된대? 감사가 된대. 그 일상이 감사가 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내가 감사해야지 되는 게 아니야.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감사하라고 명령하셨으니까 내가 지켜야지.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못 지켜. 그러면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수님 만나시면 돼.
예수님을 꼭 만나세요. 예수님 안에 꼭 들어가세요. 예수님하고 꼭 같이 사세요. 그러면 감사가 생기고요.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인정받고요. 병도 치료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의 영혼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 안에 감사를 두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그 구원, 그 예수님 안에 감사를 두셨는데 예수님 안에 감사를 두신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들에게 감사하라 직접 말씀하셨을 때 그걸 들은 사람은 아무도 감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감사할 수 있도록 예수님 안에 감사를 두시고 예수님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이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감사를 예수님 안에다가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제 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해. 믿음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해. 내 질병도 치료받고 내 영혼도 구원받고 내가 기도하는 것들이 술술 잘 응답되어지고 그런 삶이 이루어지려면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꼭 만나세요. 그래야 구원이 있어요. 그래야 감사가 있어요. 그래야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한 단편 소설 하나 소개할게요. 어떤 사람이 단편을 썼는데 오스카 와일드라고 하는 사람이 단편 소설을 하나 썼어요. 근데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 소설은 픽션이야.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지어낸 이야기예요. 지어낸 이야기인데 이 사람이 무슨 내용을 가지고 글을 썼느냐 하면 성경에 나온 이야기를 이렇게 좀 바꿔서 얘기를 하는 건데 예수님이 한 술 주정꾼을 만났어요. 이 사람은 완전 술에 취해 사는 그런 사람이라 완전 폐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젊은이에요. 그런데 술 때문에 완전 폐인이 됐어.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말합니다. 왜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느냐? 주정꾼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내가 절름발이었을 때 나를 일으켜 걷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걸어 다닌다고 내가 다 모든 인생이 잘 풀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걸어 다녀봤지만 무엇을 먹고 살라는 말입니까? 그동안 여러 직업을 구해봤으나 만족한 직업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누구를 만나셨냐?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뭘 하고 있느냐 하면 이 여자는 원래 창녀였어요.
그런데 이 여자를 예수님이 구원해 주었는데 다시 남자들이 희롱하는 그 사이에서 희롱을 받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어째서 이런 생활로 되돌아갔어? 당신이, 여자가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창녀에서 건져 새 사람을 만들어 준 것 같았으나 창녀에서 발을 씻은 듯 발을 씻었다고 해서 무슨 행복이 있단 말이요. 나는 더욱 고독했어. 나는 더욱 외로웠어. 그래서 할 수 없이 다시 창녀 생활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젊은이가 막 이웃을 두드려 패는 거야. 완전 깡패야. 두드려 패고 소리 지르고 때려 부수고 그런 불량한 사람을 만났어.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어째서 이런 생활을 하고 있어? 그때 이 사람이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이 눈을 뜨게 해준 소경이었어. 그러나 눈을 뜨고 무엇을 보라는 거요? 세상을 보니까 모든 것이 내 신경을 돋구고 화나게 하고 귀찮게 하고 이 세상이 결국은 나를 못 살게 굴고 나는 화풀이를 하고 마구 치고받는 생활하는 수밖에 없게 되었어 라고 말합니다. 이 단편을 쓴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입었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은혜를 입은 사람처럼 살지 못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름발이가 고침받았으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창녀의 삶에서 온전한 여인으로 예수님이 바꾸어 주었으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셨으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그 은총을 몰라요. 다시 얘기하면 감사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감사할 줄을 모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기는 입었으나 결국에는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본래의 삶으로 그렇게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빗대어 쓴 단편 소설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하지 않고 늘 불만과 불평에 휩싸여 산다면 감사는 어느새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어느새 사라지고 우리의 믿음이 어느새 사라지고 결국에는 오늘 이 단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은혜를 주면 뭐합니까? 고쳐주면 뭐합니까? 나를 구원해주면 뭐합니까? 라고 하는 도리어 더 엉망진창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그럴 때 믿음이 있고 구원을 유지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을 떠나면 불행한 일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내 삶이 불행하다 할지라도 그 불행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감사를 누구 안에다 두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안에다가 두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스로 감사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목숨을 우리에게 주신 분인 것처럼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예수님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삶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믿음이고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정신과 마음을 빼앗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함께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